주어진 이 차 함수에 대해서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 피큐에서 만난다. 지금 주어진 이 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하면 하는 그래프인데 이 그래프가 x축과 두 점 P와 Q에서 만납니다. 자, P와 Q에서 만난다 라고 여기까지 생각해 보면 지금 주어진 그래프 이 차 함수에 대해서 P와 Q에서 두 근을 갖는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P와 Q는 x절편, x절편은 y가 영일 때이기 때문에 영이 되게 하는 x값이 두 개 존재. 그러면은 영이 되게 하는 x값 어떻게 구해요? y가 영일 때 x제곱 마이너스 n, n 플러스 일 분의 이엔 플러스 일에 x 플러스 n, n 플러스 일에 일 이 되게 하는 영을 구하는 거니까 이 차 방정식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P와 Q가 되는구나 라고 우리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. 그때 피큐의 길이를 디엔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은 우리 두 근 구한 다음에 Q의 값에서 P의 값을 빼주면 디엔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n 곱하기 n 플러스 일 분의 이엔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n과 n, n 곱하기 n 플러스 일 분의 일은 영이다 라는 이 차 방정식 풀어주면 P와 Q의 값을 구할 수 있어. 자, 그러면은 이 이 차 방정식이 좀 복잡해 보여도, 보여도 아주 아주 쉬워요. 자, xx n분의 일 n 플러스 일. 근데 지금 여기 일 차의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라고 생각해주면은 자, 봅시다. 그럼 마이너스 n분의 일 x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의 x가 되기 때문에 두 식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n분의 일 더하기 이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의 x가 되는데 정리해주면 먼저 통분을 해서 분모 계산을 해주죠. 그럼 n 곱하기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에 일 마이너스 n n의 x는 n과 n 플러스 일 분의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즉 마이너스로 묶어내주면 무엇이 돼요? 마이너스로 묶어내주면 n, n 플러스 일분의 이엔 플러스 일 x가 돼서 일 차항의 계수와 같아지게 되네요. 여기까지 이렇게 같아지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그러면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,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? 위식은 x 마이너스 n분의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은 영이다. 따라서 x는 n분의 일 또는 x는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라고 두 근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 아까 해석했던 것처럼 p와 q, 자, n 플러스 일이 더 작은 수죠. 분모가 클수록 수, 그 전체 수는 작아지기 때문에 n 플러스 일이 작은 쪽, n분의 일이 큰 쪽이에요. 분모가 작을수록 숫자는 더 작아지는 거예요. 이 전체 유리수는. 자, 그러면은 피큐인 점에 대해서 디엔을 한번 구해봅시다. 디엔은 피큐의 길이이기 때문에 두 점 사이의 길이는 한 점에서 큰 점에서 작은 점의 길이를 빼주면 되는 거죠. 이렇게 주어져, 이렇게 디엔은 이거다 라고 둔다면 계속해서 무엇을 구해야 돼요? 디엔은 일 더하기 디엔 이 더하기 디엔 삼 더하기 땡땡땡 어디까지? 디엔 십구까지. 자, 그럼 주어진 식에 대입해보면 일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 디엔 일, 디의 일이에요. 더하기 이를 대입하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삼 대입하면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, 어디까지? 십구까지. 십구분의 일 빼기 이십분의 일. 자, 이거 우리 눈에 보이나요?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플러스 이분의 일. 그러면 얘는 없어져요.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플러스 삼분의 일 없어져요. 계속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랑 플러스 사분의 일 나오겠죠? 없어져서 결국에는 무엇만 남는다? 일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이 남게 됩니다. 그럼 계산해주면 이십분의 십구. 따라서 디 일부터 디 십구까지의 합은 이십분의 십구라는 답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어렵지 않죠? 그래프가 이 문제에서 지금 이 차 함수가 주어져 있지만 이 차 함수의 x절편은 무엇과 같다? 이 차 방정식의 두 근과 같다 라는 거, 이 부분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